안녕 친구들, NJ 피아노의 캔이에요. 오늘은 흰 건반과 계이름을 배워볼 거예요. 계이름에 맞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여러분 도자리 기억나세요? 쿵둥쿵둥. 도자리는 여러 개 있어요. 짠! 가운데 도는 여기에요. 친구들도 이름이 있죠? 흰 건반도 도레미파솔라시라는 계이름이 있어요. 건반 이름이 어려운 친구들은 엔조이 피아노 건반놀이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오른손, 왼손 1, 2, 3번을 배워볼 거예요. 어? 이 모양은 뭐죠? 네, 높은 음자리표예요. 높은 소리를 표현해요. 다음은 낮은 음자리표, 낮은 소리를 표현해요. 오른손은 높은 음자리표, 왼손은 낮은 음자리표가 있네요. 음표 모양이 세 가지네요. 어떤 음표들이 있나요? 4분 음표, 2분 음표, 온음표. 음표마다 소리가 울리는 길이는 달라요. 캔과 함께 박에 맞춰 손뼉치기를 해볼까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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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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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3, 2, 1, 2, 1, 2, 3, 2, 1, 2, 1.
3, 2, 1, 2, 1, 2, 3, 2, 4, 3, 2, 4. 앞에 한 손씩 잘 된다면 양손 1, 2, 3번도 연습해보세요. 3, 2, 1, 1, 2, 3, 2, 3, 2, 1, 1, 2, 3, 3, 2, 1, 2, 3, 2, 1. 마지막으로 양손 1, 2, 3, 4번에 배워볼게요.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연습 많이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